잃어버린 20년이라는 말이 있죠. 일본을 떠올리실 텐데 이탈리아 경제에도 딱 맞는 표현입니다. 2008년 금융위기 이후 한 번도 살림살이가 괜찮아진 적이 없는 나라거든요. 이번에 전염병까지 이탈리아를 덮치면서 이탈리아 신용부도 스와프 프리미엄 치솟고 금융권 주가 폭락하고 아주 난립니다. 전염병 사태가 진정되면 그래도 괜찮아지지 않겠냐 생각하실 텐데요. 사실 문제가 생각보다 복잡합니다. 지금 2013년 그리스 위기의 악몽이 되살아나는 거 아니냐 걱정들이 많은데요. 이렇게 되면 유럽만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가 다 문제죠. 이탈리아는 전 세계에서 8번째 경제대국이고 유럽에선 3번째로 잘 삽니다. 근데 지금 위기가 터지기 전부터 문제가 솔솔 나오고 있었어요. 이탈리아 경제지표 보니까요, 정말 답이 안 나옵니다. GDP부터 보면요, 2008년 금융위기 이후 마이너스 성장도 다반사래요. IMF 보고서만 봐도 성장률이나 성장 전망치나 혼자 0%대에서 헤매고 있는 나라 찾아보면 이탈리아예요. 10년 동안 1인당 소득은 그대로고요. 실업률은 진짜 답이 없는 게 유럽 실업률이 전반적으로 다 높다고 하지만 9.8%, 청년 실업률은 무려 29%입니다. 이탈리아 하면 또 마피아로 유명하죠. 지하경제 규모가 GDP의 12.1%, 무려 275조 8천억 규모로 비중이 선진국에서 가장 높다는 통계도 나왔었죠. 자, 경제가 이 지경이니 경제 한번 살려보겠다고 이탈리아 정부가 돈을 막 쏟아 부었어요. IMF에 따르면 이탈리아 정부 부채는 연간 GDP의 133.7%인데요. 선진국 평균 103.1%보다 훨씬 높은 수치죠. 다 빚는 거란 소린데 여기에 쌓이는 이자까지 갚다 보니 원금 갚는 거 꿈도 못 꿉니다. 유럽연합에는 규칙이 있는데요. 회원국은 재정적자 GDP 3% 이내, 국가부채가 60% 이하인 일명 3% 룰을 지켜야 되거든요. 안 지키면 벌금 내야 됩니다. 이탈리아는 이미 한참 벗어났어요. 이러니 돈을 쓸 수도 없고 안 쓸 수도 없고 사면초가였죠. 좋은 일이 생겨도 모자랄 판에 전염병도 하필이면 이탈리아에서 제일 영향력이 큰 지역에 피해를 주다 보니 뭔가 희망이 보여야 경제 살려보자고 으쌰으쌰 할 텐데 그냥 20년 가까이 끝도 없는 늪으로 더 빠져들게 생겼습니다. 지켜보는 독일, 프랑스는 그렇지 않아도 고민이었는데 도대체 저 골칫덩어리를 어째야 할지 속이 더 타게 생겼습니다. 전염병 퍼지는 것도 힘든데 이탈리아에 위기가 생기면요, 같이 망하게 생겼거든요. 특히 유럽을 긴장시키는 건 이탈리아 국채를 주위 이웃나라들이 많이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무려 4,500억 유로, 우리 돈 600조 정도를 외국인이 보유하고 있는데 그게 주로 프랑스, 스페인, 포르투갈 같은 은행들이죠. 자, 이미 IMF도 이 문제를 지적을 했어요. 이탈리아 부채 위기는 다른 유로존 나라의 부채 위기로 퍼져나갈 수 있다고 경고했죠. 역사는 미래의 거울이라는 말이 있죠. 유럽 나라들이 유난히 더 떨고 있는 건 2010년대 초 그리스발 금융위기를 겪어봤기 때문일 겁니다. 이때 저는 경제방송에서 외신 전하는 방송을 하고 있었는데 정말 아침마다 그리스 금융위기 때문에 글로벌 증시가 또 떨어졌습니다. 이런 뉴스들을 반복했던 기억이 나네요. 자, 그때도 지금 이탈리아랑 비슷하게 그리스가 정부 부채를 못 갚는 파산 위기를 겪으면서 위기가 번졌는데요. 그리스 위기에 노출된 유럽은행들이 다 쓰러지는 거 아니냐. 진짜 거의 전시 상태였어요. 당시 유럽중앙은행 총재 마리오 드라기가 유명한 말을 했죠. 유로화를 온전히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걸 하겠다. 그 말을 남기고 구제금융에 나섰는데 그 규모가 홍콩 경제보다 크답니다. 한 번에 끝나지도 않았어요. 2010년부터 그리스에 쏟아부은 돈만 3천억 유로. 그 빚은요, IMF랑 15개 유로존 국가들이 고스란히 나눠서 갚아줬죠. 아, 피 같은 내 돈 이러면서 유로존 나라들이 얼마나 속이 쓰렸을까요? 자, 그런데도 픽스라고 포르투갈, 이탈리아, 그리스, 스페인 이렇게 남유럽 국가들이 그냥 통째로 위기에 같이 빠졌습니다. 유럽 전반이 한동안 침체에 빠져서 보릿고개를 겨우 넘겼죠. 이탈리아처럼 아직 못 넘긴 나라도 태반이고요. 자, 2013년에 그리스 위기랑 지금 이탈리아 위기랑 상황이 어쩌면 비슷한데다가 전염병까지 겹치면서 실물 경제가 안 돌아가니까 문제는 더 큰 것 같이 느껴지는데요. 거기다가 이탈리아는 그리스보다 경제 규모가 10배는 큽니다. 아, 이거 장난 아니겠는데 이런 위기감이 막 드는데요. 유로존 경제 전망이 많이 안 좋습니다. 옥스포드 이코노믹스는 유로존의 올해 경제가 2.2% 수축할 것으로 내다보면서 전염병에 기존에 갖고 있던 금융 불안정도 문제까지 겹쳐서 최악의 경우 마이너스 3.2%의 성적표까지 받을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가디언지는 이탈리아 경제 위기는 이미 확실하고 문제는 어느 정도의 전염력이냐에 있다고 보도를 했는데요. 이탈리아 경제가 1분기에 마이너스 1%, 2분기에 마이너스 1.5% 성장할 거고 만일 이 사태가 6월까지 간다면 2분기에 최악으로 마이너스 4.5%까지 나타날 수 있다는 의견을 실었습니다. 런던 금융회사 TS 롬버드는요, 전염병 사태가 터지기 전부터 보고서에서 이탈리아 경제 위기는 만약이 아닌 언제의 문제인 것 같다는 의견을 내기도 했죠. 자, 심각한 위기가 생기면 유로존에 떠넘길 준비를 하고 있다고 보도하면서요. 사정이 이렇다 보니 독일 슈피겔지는요, 이탈리아 exit 가능성까지 들고 나왔습니다. 상황이 이런데도 국민들은 극우정당을 지지하고 있어요. 여긴 반유럽, 세금 감면, 국가돈 더 풀자, 이런 정책을 펴고 있거든요. 빚만 2조 유로가 넘는 이탈리아의 짐을 유럽 전체가 나눠지기는 너무 힘들기도 하고요. 설사 도와준다고 해도 거기까지 가는 것조차 순탄치는 않을 걸로 보입니다. 당장 이탈리아는요, 유럽 중앙은행에 위기 극복할 테니 돈 좀 풀어달라라고 요구를 하고 있는데 그게 결국 다 누구 돈이겠어요. 맨날 호구 소리 듣는 우리 부자나라 독일은 또 나야? 라면서 자꾸 외면하고 싶겠죠. 자, 물론 그리스 위기 겪고 유럽이 ESM이라고 급할 때 쓰려고 만든 EU 전용 구제기금이 있긴 한데요.
전염병이 안타깝긴 한데, 아니 그러게 평소에 돈 관리 제대로 좀 하지. 그렇게 말해도 돈을 막 쓰더니 발등에 불 떨어지니까 이제 와서 돈 좀 빌려줘? 라고 하니까 <laughs> 얄밉단 말이죠. 물론 긍정적인 면도 없는 건 아닙니다. 그리스 같은 경우는 2010년 기준 정부 부채의 84%를 해외 투자자들이 갖고 있었기에 다른 나라들까지 같이 엄청나게 흔들렸지만요. 이탈리아는 국내 은행이 많이 가지고 있고요. 사실 이거 자체도 문제이긴 합니다만 다른 나라에 전염시킬 확률은 그나마 조금 나은 것이고요. 그리고 이탈리아는 세계 9위의 제조업 강국입니다. 2012년과 2013년 재정위기 때 많이 위축이 됐었지만 정부가 아주 적극적인 산업 육성 정책을 펴면서 최근의 추세는 그나마 조금 긍정적으로 전환이 돼서 2022년까지 성장세를 그릴 걸로 전망이 되었습니다. 이탈리아 은행들 사정도 조금 나아져 왔는데요. 이탈리아 중앙은행인 이탈리아 은행에 따르면요. 이 제도의 총 부실채권은 2015년 3,500억 유로에서 2018년 말까지 2,000억 유로 이하로 줄어들었습니다. 부실채권도 앞으로는 조금 더 줄어들 걸로 전망이 됐었죠. OECD는 이 위기가 터지기 전에 아유, 우리 고생 많았던 이탈리아 그래도 큰 추락 없이 꾸준히 앞으로는 성장을 해서 2060년에는 2% 성장을 되찾을 걸로 내다보기도 했습니다. 결국 유로화를 쓰는 유로 지역 내 국가들은 서로 교역도 많이 하고 금융거래도 많이 하는 가족이나 친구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요. 이렇게 한 나라의 위기가 오면 도미노 효과로 직격탄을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전 세계가 경기 침체를 경험하면서 정부 부채가 크게 증가한 건요, 이탈리아만의 문제가 아니라 대부분의 선진국이 직면하고 있는 공동의 문제인 것 같고요. 이번 위기에 결국 누가 현금을 알짜게 잘 들고 있느냐, 빚을 그나마 적게 들고 있느냐가 빨리 위기를 돌파할 수 있는 힘으로 여겨지는 것 같습니다. 전염병도 전염병이지만 기존에 안고 있던 문제가 전염병으로 터져버리면 더 힘들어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요즘 많이 얘기 나오는 이탈리아 경제 위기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여러분은 유럽 위기 과연 진정될 걸로 보시나요? 아니면 유럽 위기가 다시 10년 만에 재현될 걸로 보시나요? 의견도 많이 남겨주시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컨텐츠로 인사드릴게요.